유월 십오일 월요일에 원세훈 국정원장 등 열한 명에 대한 재판, 항소심이 열리는 날이었었어요. 예, 항소심 재판이 벌써 여러 번 열렸었고, 어, 일부, 어, 몇 분들은, 어, 제-, 항소심에서 다툴 일은 없다 이렇게 해서 벌써 결심을 해버린 분들이 있었는데, 어제 유월 십오일 날 나오신 분들은 원세훈 국정원장, 그 다음에 민병한 국정원 전 국익정보국장, 또 국정원 제이 차장 하시, 어, 하신 분인데, 민병한, 어, 이분은, 어, 다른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 아버지가 민관식 씨였더라고요. 민관식 씨가 아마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아마 장관도 했었고, 당시 아마 꽤 거물급 인사였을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이분이 테니스도 치고 아마 그래서 그 당시 뭔지 모르지만 꽤 중요한 인사였다고, 어, 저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분의, 어, 아드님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박원동 국정원 국익정보국장 이분도 나왔었고, 그다음에 이채필 전 고용부 노동부 차관, 아, 이렇게 네 분이 어제는 재판을 받았는데, 어제 증인이 오후 두 시 재판이었는데 두 분이 나왔어요. 뭐 처음에 나오신 분들은 저도 얘기를 듣지 않고 뭐, 뭐 졸기도 하고 딴짓하고 있었는데, 두 번째 나오신 분이 오뭐라는, 어, 국정원에서 일하신 분인데 삼십 년 동안 해외 파트에서 일을 하셨던 분이었어요. 이분이 나와서 이천구 년도 칠월 달 말인지 팔월 달 초에 시애틀에서, 어, 북한하고, 어, 관련이 있는 그 김대중 비자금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미국 교민 이 세인 테리 스즈키라는 사람한테서, 어, 얘기를 들었는데, 이 사람이 평양 과학기대, 어, 뭐 평양에 있는 과학기술대학인가 보죠. 여기에, 어, 준공식에 가는 테리 스즈키한테서 얘기를 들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 사람이 아마 그 테리 스즈키의 딸하고, 어, 어제 증인에 나오신 이분의 딸하고 같은 고등학교 다녔나 막 이랬, 이랬을 거예요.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판사가, 어, 말을 많이 가로막았어요. 이분이 증인으로 나와서 굉장히 크게, 굉장히 할 말이 많은 사람처럼 얘기가 많았었어요. 얘기가 좀 길어졌고 이러니까 판사가 많이 좀 잘랐어요. 예. 그래서 뭐, 어, 문, 묻는 질문에만 대답을 해라, 좀 이런 식으로 했고, 하여튼 이 사람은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잘라버렸는데, 뭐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요거를, 어, 얘기를 못 들었어요. 판사가 잘라버렸기 때문에. 하여튼 그랬는데 이천구 년도, 어, 막 그 삼월, 삼월 말인지, 아, 사월 말인지 오월 달 초인지 이때쯤에 음, 그 자기 딸하고 그 사람 딸하고 같은 학교를 다녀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말았고, 그랬는데 그때쯤에 이 사람을 알게 돼서는 뭐 한 달에 뭐 한 번 정도 만났는데, 어, 김대중 비자금 사건이 터지고 나서는 아주 자주 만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 번 만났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처음에 그 DJ 비자금에 대해서 또 평양 가기에 대해서 처음에 얘기 듣고는 굉장히 놀랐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 이런 일을 국정원 이제 본부에다가, 어, 국내에다가, 어, 보고를 했는데, 처음에는 국정원 전 부서에서 알라고, 어, 전부 배포를 했는데 나중에 제한 배포를 하라 그렇게 얘기를 해서 해외 국장 방첩부한테만 보냈다고. 예, 별로 뭐 일 차 보냈다고 이 차 보냈다고 별로 차이 나진 않는데 이렇게, 어, 제한된 부서에다 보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마 이런 보고서를 할 때 원세훈 국정원장이 뭐 정치인 사건에 휘말리지 말라, 아, 이런, 음, 얘기를 했다고 하고, 이 사람이 그 테리 스즈키에 대해서 들은 얘기를 국내에다가 이제 암호로, 어, 전문으로 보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사람 하는 얘기가 자기가 보낸 그 모든 이런 DJ 비자금 대한 이런 얘기는 전부 다 서버에 저장이 돼 있을 거다. 아, 보고서는 뭐 두 장 반이나 두 장으로 보냈다. 그러면서 국정원의 비자금 이 활동은 정당했다. 어, 당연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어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국정원에 보냈던 자료가 서버에 저장돼 있다? 과연 문재인이가 그거를 그만뒀을까요? 그리고 그 전에 김대중 다음에 노무현 했었잖아요. 노무현이가 이명박 대통령한테 기록을 넘기질 않고 전부 다 봉하마을로 가지고 갔었잖아요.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한테 넘겨줄 때는 빚깡통, 어, 컴퓨터를 넘겨줬었잖아요. 그러니 그 속에 김대중이가 어떻게 했다는 얘기가 안 들어있겠어요? 네. 그런데 김대중이나 노무현에 대한 비자금을 추적을 했다고 해서 지금 원세훈 국장이 기소가 됐을 뿐더러 원세훈 국정원장이 기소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뭐 하여튼 아홉 가지가 돼요. 기소된 어, 재판이 아홉 가지 되는데, 지난번 이월 칠일 날 일 심 선고에서 판사가 국정원 상당, 어, 국정원의 직원 상당수를 동원해서 그의 모든 분야에 걸쳐 대통령을 홍보하고 반대하는 정치인 비정치인을 음해했다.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국정원이 하는 일이 정권을 보호하고 수호하는 거 아닌가요? 문재인이는 국정원을 이용해서 대통령을 홍보하고 반대하는 정치인 비정치를 음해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국정원을 말살시키고 있다고 해도 친위부대고 언론을 완전히 장악해서 우파, 우파 국민들은 일반 언론들 자체를 보지를 않지 않나요? 예? 그리고 반대하는 정치인 비정치를 음해한 정도가 아니라 감옥소에 집어넣고 있는 상태 아니에요? 문재인이는? 예? 그러면서 일 심 때 예, 원세훈 국정원장에 대한 선고 내용 중에요. 노골적으로 언론을 형성하라 지시하고 국정원 직원에게 특정 인물을 미행하라 지시했다. 이거는 굉장히 왜곡된 얘기예요. 예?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북한에서 사이버 공작을 엄청 했었잖아요. 어? 그 좌파들도 엄청 했었잖아요. 그래서 국정원에서 거기에 대한 일들을 제대로 가르쳐 준 건데 그거를 전부 다 국정원이나 국방부에서 정치 관여했다고 해서 재판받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냐고요. 예? 그러면서 어, 원, 어, 원세훈 국정원에 대한 선고 내용 중에 어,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반헌법적 행위로 국정원의 위상이 실추되고, 국정원의 위상이 실추되기는커녕 그거는 좌파들이 하는 짓이죠. 국정원의 위상이 실추된 정도는 된 것이 아니라 문제는 국정원을 완전히 깡그리 개무시하고 완전히 힘을 다 빼버렸죠. 어? 그러면서 그 선고문 계속이에요. 국민 신뢰가 상실됐으며 국민은, 일반 국민들은 전혀 그런 관심 없었어요. 어? 좌파들이나 여기 대해서 목을 메고 국정원에 대해서 해체 작업을 한 거죠. 결국 국가안전보장이 위태로워졌다? 국가안전보장이 언제 위태로워졌어요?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국가안전보장이 위태로워진 게 아니고 지금 문재인 치하에서 오늘 김여정이가, 김정은이도 아니고 김여정이가 무슨 짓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네, 판결문이 죄질이 나쁘고 객관적 진술과 증언이 다수 있음에도 부인하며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 이거는 뭐 통상적인 얘기예요. 예. 이런 얘기를 했었고, 예, 그러면서 또 유월 이일 날 그 재판이 있었던 날이에요. 거기에도 보면은 이제 또, 어, 원세훈 국정원장에 대한 어, 기소 내용, 재판 내용이 이런 게 있어요. 네. 원세훈 전 국정원장과 국정원 간부들은 박원순 서울시장 등 야권 정치인 제압 계약, 계획 수립, 국정원 차원의 보수단체 지원, 네.
국정원에서 뭐 보수단체에 이렇게 지원했다는 건 여러 건이 있어요. 예. 그런데 결국은 이렇게 해서 전경련에서 지원받는 거나, 아, 국정원에서 지원받는 거나 이런 보수단체 지원을 다 끊어버리고, 네, 보수단체가 활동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게 지금 문재인 아니겠어요? 예, 그 대신에 문재인이가 국정원을 통했는지 어떻게 통했는지 모르지만 좌파단체 위원회다 뭐다 해갖고 지원되고 있는 건 어떡하냐고요. 아니 윤미향이 보니까 뭐 여가부, 어? 여성가족부에서 도와주고 있어요. 정부 부처에서도 이렇게 도와주고 있어요. 또 원세훈 국장에 대한 혐의예요. 외곽단체 국가발전미래교육협의회 설립. 이것도 정치 개입했다고 하는 거죠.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의 특수활동비 이억 원 및 현금 십만 달러 전달. 예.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자금 추적. 예, 바로 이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예, 어제 십오일날 증인이, 증인이 나와서 증언한 거예요. 의용 노총 설립에 국정원 예산 지원. 이거는 제삼 노조 설립했다고 해서 어, 여러, 여러 명이 지금 예, 그 어제 재판에 나왔던 어, 이채필 씨, 어, 이분도 어, 전 고용노동부 차관 이분도 제삼 노조 어, 설립에 관련됐다고 거기 관련돼서 국정원 돈을 썼다고 해서 일 심 때 일 년 이 개월을 받았어요. 그런데 법정 구속을 시켰어요. 판사가. 네. 다시 원세훈 국장에 대한 혐의예요. 예. 블랙리스트 일부 방송 관계자들 업무 배제 등 혐의로 넘겨졌다. 예. 이것은 또 엠비씨 사장하고 어, 같이 열, 연관된, 연관된 건데, 어, 김미화, 뭐 여 또 누구라는 그 영화배우 못생긴 여자 있어요. 아, 이러다가 인권 모욕으로 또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여 뭐라는 여자 배우 있어요. 정말 저도 그 여자 봤을 때 참 여러 가지 느낌이 많았었어요. 하여튼 그런 것들이 설쳐요. 예. 이렇게 원세훈 국정원장이 이렇게 여러 혐의를 받고 있는 건데, 예, 원, 그 DJ 비자금에 대한 얘기를 어제 나온, 어, 증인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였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에프비아이에서 어, 이 사람 보고 합동 검사를 요청을 했다. 이런 게, 이런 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북한으로 돈이 흘러간다고 하니까 테리 스스키를 만나게 해달라고 했다. 그러니까 검사가 당신이 테리, 어, 당, 그 에프비아이가 아, 당신한테 어떻게, 어, 그런 일을 알고, 어, 불렀나 이렇게 물으니까 이 사람 하는 얘기가 아마도 에프비아이에서 나를 도청 감청, 어, 하지 않았겠냐 이렇게 얘기를, 어, 했어요. 그러면서 음, 원세훈 국장이 정치인 사건에 휘말리지 말라고 했다. 그러면 소송비 십만 불을 주면 좋겠는데, 그러면서 테리 스즈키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이 사람이 아마 그 아마 그 펀드에 아마 투자를 해갖고 아마 북한 관련 이 그 뭐 더블유피씨 이 관련 건으로 해서 투자를 했는데 상당한 그 손해를 봤던 것 같아요. 그 어제 법정에서 나왔지만 삼백오십만 불을 손해를 봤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어요. 예. 그러면서 어, DJ 비자금권을 십만 불을 썼는데 이것은 어, 그 DJ 비자금권을 쓴 것이지 테리 스즈키에는 돈이 어, 간 게 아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음, 그러면서 또 판사가 나중에 물었는데 이 테리 스즈키하고 연락이 되느냐 물었더니 어제 그, 어, 증인으로 나온 분이 이메일로는 연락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아마 삼백오십만 불 손해본 거는 포기를 한 것 같고 아마 지금은 희토류 사업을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어, 평양 어, 과기대에 지원하려는 분위기가 많았었는데 보수 정권 출범 후 이천구 년도 보수 정권 출범 후에는 분위기가 많이 줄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또 김진경이라는 사람 이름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어, 평양 과기대의 총장이었었다. 이 사람도 미국의 어, 시민권자였었는데 어, 평양 과기대에서 총장을 했었다. 그러니까 판사, 아, 그러니까 이 검사가 또 묻는 게 있었어요. 이 사람이 한국 그 교민 시민, 시민권자인데 어떻게 평양에서 그런 총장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이 뭐 북한에서라면 그런 게 얼마든지 가능하지 않겠냐 이렇게 답한 부분이 있었고, 테리 스즈키라는 사람은 어, 김대중이가 죽었을 때 이희호 여사가 불러서 아마 초대를 해서 그 김대중 장례식 때 김홍걸, 김흥업 뭐 이 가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도 그 사진을 찾아보면 아마 가까이 있을, 있는 사람이 어, 이 테리 스즈키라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 김진경이라는 사람은 어, 평양 과기대 총장인데 오바마 초청 기대에도 참석한 게 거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한국에도 자주 왔다. 예. 그리고 테리 스즈키라는 사람은 굉장히 부자였다고 하고, 김홍걸이가 어, 그 시애틀에 오면 이 사람 집에 어, 숙소를 어, 가졌었다고 이런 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김홍걸이가 평양에 오천 달러를 두 개로 나누어서 어, 일억을, 일억 달러를 지원하려고 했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이 사람이 그 테리 스즈키한테 들은 얘기에 의하면 DJ 비자금이 동부에 칠억 달러, 그다음에 서부에 어, 육억 오천만 달러가 예치돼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동부에 있었던 칠억 달러는 누구에 의해서 관리되는지는 모르겠고 서부에 있었던 육억 오천만 달러는 이호하고 또 다른 세 사람, 이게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어제 제가 듣지도 못했었고 하여튼 세 사람이 공동 서명 있어야지만 인출이 가능하다라고 라는 얘기를 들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수표 그 일억 불에 대해서는 어, 유에스뱅크에서 일억 달러를 발행했고 그 테리 스즈키가 이 어제 나온 증인한테 보여줄 때는 발행자는 지우고 보여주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검찰에서 한 번 조사를 받았다고 해요. 이천십 년 사월경에. 어, 그러면서 어, 이 서, 동부 비자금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서부 비자금에 대해서는 테리 스즈키한테 들었는데 어, 테리 스즈키한테는 뭐 어떤 그 이 사람이 정보를 준 거 이런 거 있음에도 불구하고 테리 스즈키한테는 대가를 준 적이 없다. 아, 그러면서 kickback이라는 얘기를 했었네요. 불법 비자금 리베이트를 어, 리베이트인데 이거를 이 사람한테 준 적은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고 결국 어제 나온 사람은 원세훈 어, 국정원장이 이런 DJ 비자금으로 돈을 쓴 거에 대해서는 당연하고 전혀 국정원의 정당한 활동이므로 문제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예, 그러는데 그 열한 명 재판 받는 사람들, 사람 중에 어떤 한 분이 국정원 자금을 썼다고 해서 이 DJ 비자금 이 조사건으로 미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국정원 돈을 썼다고 해서 이 사람이 또 구속된 사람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는 말씀드렸는데 또 뭐 제가 또 깊숙이 기억을 못하고 있으니까 찾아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어, DJ 비자, DJ 비자금을 추적하려고 어, 미국에 왔다 갔다 한 사람이 돈을 썼다고 해서 기소된 사람이 있어요. 예, 원세훈 국정원장은 이렇게 여러 가지 어, 혐의가 있는데 어, 결국은 뭐 이천십이 년 그 박 대통령 선거 때 그때 국정원 댓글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때 수서 경찰서에 있었던 권은희는 어, 뭐 그때 국정원 직원들의 댓글 관련으로 오피스텔을 뭐 쳐들어가고 뭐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막 쳐들어가고 하는 거 있었잖아요. 거기에 대한 이제 뭐 수사 관련해서 권은희가 또 좀 이상하게 좀 증언한 게 있었잖아요. 어쨌든 그 여자는 당시에 그 공으로 인해서 어, 민주당 들어서 국회, 국회의원이 됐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천십칠 년도에 문재인이가 들어와서 어, 뭐 국정원 적폐청산 이렇게 한다고 하면서 어, 국가정보원 국방부 여론조작 사건으로 해갖고 이렇게 스물네 스물여섯 명. 여기에 마지막에 변창훈 검사는 막 수사 도중에 아마 자살을 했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빼고 나서 열다섯 명을 기소를 해갖고 이렇게 저렇게, 물론 뭐 여기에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수, 스물다섯 명이 재판을 받고 있는데, 물론 이게 전부 다 원세훈 국장하고 된 건 아니고 얽히고 설키고 해서 전부 다 국정원 댓글 정치 개입했다고 해서 전부 다 이렇게 재판을 받고 있죠. 뭐 김태호, 김관진, 임관빈 세 분이 또, 아, 그렇죠. 김관진, 임관빈, 김태호 이 세 분이 재판 받는 거 사이버 댓글이라고 해서 재판 받는 것도 있고, 예, 뭐 사이버 댓글이라고 하면서 결국은 그게 정치 개입했다고 해서 받는 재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김관진, 뭐 연제욱, 옥도경 또 몇 분 이런 분들은 또, 어, 이렇게, 어, 그 전에 또 사이버 댓글, 어, 또 그 전에 뭐 사이버 댓글 정치 관여 이렇게 해서 또 재판 받는 게 있고, 예, 굉장히 얽히고 설킨 거죠. 여기에 보니까, 음, 국가정보원, 국방부 여론조작 사건을 해갖고 이명박, 박근혜, 김태호, 김관진, 임관빈, 연제욱 사이버사령관, 옥도경 또 사이버사령관, 원세훈 국가정보원장, 아, 남재준 국가정보원장, 이병기 국가정보원장, 이병호 국가, 국가정보원장, 뭐 이분들은 뭐 국가, 아, 아, 국정원 특활비에서 재판받는 거죠. 뭐 결국은 뭐 문재인의 속셈은 다 똑같은 거죠. 안봉근, 이재만 두 비서관은, 어, 국정원 특활비로 재판을 받고 있는 거죠. 물론 여기다 정호성 비서관도 관련이 됐는데 정호성 비서관은 여기에 이름이 없네요. 예, 그 다음에, 어, 조윤선, 어, 정무수석, 그 다음에 여성가족부 장관, 물론 이분도 국정원에서 그 활동비로 한 사백만 원, 한 달에 사백만 원 정도, 어, 네 번인가 다섯 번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또 엮었었죠. 그 다음에 현기환 수석, 어, 현기환 수석이 국정원하고 관련된 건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분은 뭐 다른 뇌물건으로 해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경찰 또, 아, 그렇죠. 이분도, 어, 댓글 관련으로 또 재판을 받고 있네요. 네, 그러면서 김하영 국정원 심리정보국 심리전담 아, 삼 팀 오 파트 소속 요원, 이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분 재판은 제가 모르겠고, 뭐 김용판 서울지방경찰청장, 이분도 뭐 그 이천십이 년도에 댓글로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재판을 또 받았었죠. 물론 뭐 대부분의 대부분 결국 일 심, 이 심, 삼 심에서 다 무죄를 받았지만, 예. 김병찬 전 서울지방경찰청, 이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장호중 전 부산지검장, 이분도 잘 모르겠고, 이종명 전 국정원 삼 차장, 어, 서천호, 박원동, 어, 이분들도 지금 원세훈 국정원장하고 같이 재판받고 있는 분이고, 어, 서청원 전 국정원 이사장, 이분은 아마 다른 재판건으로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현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 이분은 어, 국정원 특활비라고 해서 재판받고 있는 거고, 민병주, 박성춘 이분들은 지금 원세훈 국정원장하고 같이 재판받고 있는 열한 명 중에 속하는 거죠. 이렇게 악의적인 어, 재판을 받고 있는 어, 그런 거였었죠. 제가 그래서 하여튼 이 조선일보 사월 달에 어, 국정원 입수 DJ 비자금 의혹 관련 일억 달러 수표 사진 이렇게 해서 기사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 그 일억 달러 수표 사진 이것만 나온 건지 뭐 DJ 비자금 해갖고 어제 그 오 뭐라는 증인이 말한 게 다 나와 있는지 제가 이 책을 읽어 볼 겁니다. 그리고 월간조선 오월 달에도 여전히 한미 어, DJ 비자금 의혹 삼 년간 합동 추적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읽어보고 어제 그 국정원 직원이 나와서 했던 얘기가 다 나와 있는지 한번 제가 비교해서 어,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어마어마한 사건이 터졌는데 그 동부의 칠억 달러, 서부의 육억 오천만 달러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우리 돈으로 일조 오천억 원 정도 되는 건데 제가 계산을 제대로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돈이, 돈의 단위가 너무 커서. 하여튼 이런 어, 돈을 어, 디제이가 어, 이렇게 뒤로 빼돌려서 무슨 짓을 하려고 했는지 모르죠. 전부 다 북한으로 빼돌리려고 한 건지, 어? 아니면은 자기 자식들한테 물려주려고 했는지. 기, 지난번에 보니까 김홍걸이가 이거 사실 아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어, 어느 누구 미국에 있는 어느 어, 사람이 이 돈을 가지고 잘 먹고 살지 대대손손 잘 먹고 살지 이건 모르겠어요. 김홍걸이가 차마 이 돈을 드러내놓고 쓸 수가 있겠어요? 네, 뭐 김홍걸이는 당시에도 어, 뭐 그 이후였나요? 하여튼 어, 이런 돈 때문에 어, 감옥까지 간 걸 알고 있는데 자기네 아버지가 이렇게 꿍치는 돈 가지고 어떻게 노골적으로 어, 드러내고 쓸 수 있는지 어, 잘 모르겠어요. 누군가는 정말 이런 돈으로 어, 눈먼 돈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지도 모르죠. 어제 증인으로 나온 분은 그 어, 김대중의 비자금 얘기를 듣고 너무 놀랐다고 하고 이게 국민의 혈세이니까 전부 다 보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 했다고 하는데 어, 뭐 정말 이런 돈을 빼돌려서 누군가 얼마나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지 모르죠. 그리고 아마 이런 게 어, 다 서버에 저장돼 있다고 하는데 어, 뭐 국정원에서 국정원으로 보낸 이런 자료들이 서버에 저장돼 있다고 하, 이 사람이 어제 얘기를 했는데 서버에 저장돼 있는지 문재인이가 그 서버를 전부 다 뒤져갖고 이 자료들 홀라당 다 빼버렸는지 어떤지는 모르죠. 아마 문재인이가 끝나게 되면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재판에 서게 되고 감옥소에 가겠죠. 그때까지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해서 저것들이 재판에서 어떤 꼬라지로 재판받고 있는지 잘 봐야 될 것이고, 저도 어 제가 이렇게 본 재판하고 비교해봐서 어 그때에 어 문재인 저것 패거리들이 어떻게 어 재판을 받고 감옥소 가는지를 잘 봐야 되겠죠. 어제 예, 김대중의 어마어마한 비자금에 대한 얘기를 어, 들어서 어, 뭐 정리가 안 돼서 그냥 넘어갈까도 생각했는데 어, 좀 중요한 얘기고 톡방에서도 몇 분들이 어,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월간조선을 사서 좀 읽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아마도 어제 기자들이 한 명도 안 들어왔어요. 제가 보기에 한 명도 타자치는 직원들이 한 명도 없었는데 딱 한 사람이 노트북을 가지고 와서 좀 화면에 뭐 자기 기사 같은 걸 띄워놓고 보는 거를 봤는데 이 사람이 기사를 받았, 받아치는 정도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기자였다면 한 사람이 있을 테고 아마 그 사람이 기자가 아니었다면 어제 재판에는 기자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아, 그래서 아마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저밖에 없겠죠. 굉장히 어, 저한테는 중요한 어, 그런 재판이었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